화염으로 뒤덮여라!
감히 날 도발해? 진리는 돌고 어?
여기야! 차! 바람이 불고 있어! 와우! 여기야!
무념 단절. 속세는 한바탕 더듬고
타올라라!
징벌의 빛.
교대해!
광풍의 기억!
와우! 도망갈 생각 마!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달려볼까? 발밑을 조심해!
도망칠 수 없다. 지금이 정멸의 시간.
하! 후회도 늦었어. 자, 갖고 가서 놀아.
함께 놀자! 바람이 불고 있어! 와우!
고용 간파.
꺼지지 않아. 나 빠르지? 아, 예! 발밑을 조심해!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진리는 돌고 도는
함께 놀자! 도망갈 생각 마! 아, 하, 예! 발밑을 조심해!
감히 날 도발해?
바람이 불고 있어!